긴 잠이 든 그대 품으로 날 데려가 줄 수 있다면 밤낮 하늘을 돌고 돌아서 나 그대만 볼 수 있다면.
본인 소개해주세요. 본인 소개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체육교육과 22학번 이혜인입니다.
해인님,
이예인이요. 네네.
예인님, 어 예인님, 어, 체육과시고, 네네네. 어 노래를 좀 잘 부르시나 봐요.
아, 조금 자신 있습니다.
어 조금 자신 있다.
네네네.
어 어떤 노래를 좀 자주 부르세요?
저는 다 좋아하는데 파워풀한 곡?
네. 어 파워풀한 곡.
네네네.
어 그럼 본인의 비장의 무기 18번 곡이 어떤 걸까요?
에일리를 좋아하는데 You and I입니다.
에일리의 You and I.
네네.
어 혹시 가사 필요할까요?
아, 그러면 더 좋죠.
어, 네 핸드폰 혹시 있을까요?
놓고 와가지고.
어 좀 빌려주실 수 있을까요? 네네. 네.
감사합니다.
네네. 아 본인이 이미 가사를 켜놨었네요. 어 준비성 좋아요. 어 좋아요 좋아요. 네. 어 이 남성분은 어제 뵙던 그분이죠? 어 일당 100 하시는 분. 어, 두성 자주 쓰시는 그분 맞죠? 어 이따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 이걸로. 자 여러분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 저희 반주가 없습니다. 아 네네네네네네.
그냥 해요? 음, 지금 바로 하면 됩니까?
어 네네네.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럼 다른 노래로 제가 부르
아, 어, 아 선수네. 어 밀당을 어 그럼 어떤 노래 어떤 노래 어떤 노래?
그냥 제가 아는 곡으로 부르.
응 어떤 거? 이 잠깐 좀 불어줘요. 아 미안해요.
아 그냥 이거 필요 없이 그냥 제가 부르겠습니다.
예 예. 어 어, 어떤 어떤 거? 네.
에일리 저녁 하늘.
저녁 하늘 오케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
내가 가도 사랑이 다시 오고 소란스런 이별을 겪어봐도 이렇게 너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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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꾸 맘에 걸려. 가끔씩은 좋아서 웃긴 하고 또 가끔씩은 행복의 맛을 봐도 이렇게 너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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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V.
어, 예인님, 어, 너무나도 감미로운 노래 잘 들었습니다. 이쪽으로 좀 와주시고. 네네. 22학번이신 거죠? 아, 그러면 이제 공주교대 축제가 처음이겠네요.
네, 맞습니다.
어, 축제 어떤 것 같아요?
어, 저는 너무 재밌고 이제 축제가 끝난다고 하니까 너무 아쉬워요.
음. 어, 내년에도 더 크게 했으면 좋겠다.
네. 네, 맞아요, 맞아요.
어, 알겠습니다. 뭐 이제 처음 이렇게 무대에 올라오셨을 텐데, 어, 뭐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편하게.
체육과 화이팅!
<laughs> 일로 와봐요. 궁금한 거 하나 있어요. 체육과에서는 요거를 교육을 하나요? 무대에 올라가면 체육과 화이팅 꼭 해라 라는 거를 아 그러진 않고 어 알겠습니다. 자 우리 예인님께 한우 세트 드리겠습니다. 적어주십시오. 본인 소개 한번 해주세요. 본인 소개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윤리교육과 19학번 이채영입니다.
최영님. 어 최영님은 왜 무대에 오르고 싶으셨어요?
아, 저는 이번에 19학번이라 4학년이라서 이제 임부생인데, 어, 졸업하기 전에 추억 남기고 싶어가지고 <laughs> 오르게 되었습니다.
어. 어. 저희 그럼 저희한테 뭐 어떤 걸 좀 보여줄 수 있을까요?
저는 노래 보여드릴게요.
노래! 오케이. 좋아요. 자, 어떤 노래 좀 준비되어 있을까요?
곧 이제 윤하 가수 오시니까 저는 혜성 노래 부르겠습니다.
윤하님의 혜성을 한번 불러보겠다. 네. 자, 여러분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두운 하늘을 날아다니는 저 빛나는 별을 타고서 긴 잠이 든 그대 품으로 날 데려가 줄 수 있다면 밤낮 하늘을 돌고 돌아서 나 그대만 볼 수 있다면 내 달콤한 단잠까지도 다 버리고 날아올라가도 좋아 저 빛을 따라 저 빛을 따라가 혜성이 되어 저 하늘을 어떡해
잘하셨어요. 네. 한 번 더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오케이.
저 빛을 따라가 혜성이 되어 저 하늘을 날아봐
만족, 만족.
가사를 까먹었어요.
아, 재영님. 어, 중간에 한번 혜성으로 가셨는데, 어, 다시 잘 오셨어요. 네. 어, 마지막 축제인데 이제 또 추억으로 이렇게 오늘 또 자리 잡았을 것 같은데, 끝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.
아, 저희 그 임고 준비하는 학생들 다들 열심히 끝까지 힘내서 다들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우리 모두가 그 꿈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이쪽에서 인적사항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